자, 이번에 내 생각을 말하는 동사 뭡니까? 우리나라 말 그대로 읽어보세요. 결정, 결정하다. 决定 시작. 决定 뽀뽀 발음 시작. 决定. 네.
决定。
주어는 A 하기로 결정을 하다. 그죠? 뭐 이런 내용 많이 있을 수 있는데요. 나는 내년에 그녀와 결혼하기로 결정했다. 뭐 이런 얘기. 청춘으로 돌아가서
我决定明明年跟他结婚。
시작. 我决定明年跟他结婚。
结哦，我春天，我春天决定去学留留学，去中国留学。
好, 근데 我春天决定 그러니까 좀 이상하죠? 我决定 그죠? 결정한 내용을 여기다 이게 다 담아야 돼. 이거는 그죠? 예. 决定 뒤에다가 春天을 넣어야 돼요. 이거는 그죠? 어. 다시
我决定春天去中国留学。
시작. 我决定春啊春天去中国留学. 아, 그리고 留学 시작. 留学. 한국 사람들이 이게 学学 이 발음이 좀 잘 안 됩니다.
学
특히나 어, 맨 앞에 나오면 学习 시작. 学习 그러면은 좀 어, 잘 나오는데 뒤에 나오면 이게 잘 안 돼요. 이상하게. 留学 시작. 留学 시작. 留学 다시
我决定春天去中国留学。
시작. 我决定春天去中国留学。很好。
我决定下个月搬家。
시작. 我决定下个月搬家。
我决定。
가을 秋天 시작.
秋天。
네.
我决定秋天去美国。
시작. 我决定秋天去美国。 좀 어렵네요. 나는 이번에 중국어 시험을 보기로 결정했어요. 이러는데 我决定 어.
这个
허. 시험, 이번에 중국어 시험을 보다 이거를요, 중국 사람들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参加 시작. 参加 어. 考试네. 시험에 참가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네요. 어.
동시에 참가하다?
네. 어. 参加 시작. 参加 시작. 参加 어.
参加
어. 参加네.
参
参加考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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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요.
参加考试。
근데 무슨 考试요? 汉语考试. 어.
考试。
汉语考试。
汉语考试。
네, 汉语考试。
汉语
汉语考试。
그리고 이번에라고 했습니다. 这次네요.
这次。
这次。
这
这次。
그러면 이제 이거를 갖다 자리 배치를 해야 되는데 我决定参加这次的汉语考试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거는 뭐 좀 학습을 해야 되겠어요. 학습을 하지 않고서는 어려워요. 시작. 我决定参加这次的汉语考试. 근데 우리가 또 살펴보니까는 뭐냐면은 나는 내년에 그녀와 결혼하기로 결정했다. 했다. 했다. 이죠? 다 했다니까는 了를 갖다가 안 붙여요? 뭐 이런 생각을 우리가 그냥 혼자 작문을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백박, 백발백중 들어요. 왜냐하면 한국인이라서 아마 이게 구조가 다 똑같으실 거예요. 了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我决定了明年跟他结婚. 그러면서 말을 하게 되는데 어, 중국 사람들은 了를 안 넣어요. 특이하죠? 근데 이제 나 결정했어 라는 그 말만 할 때는 我决定了 시작. 我决定了 그럴 때는 쓸 수 있어요. 我还没决定 시작. 我还没决定 나 아직 결정 안 했어. 我决定了。我已经决定了。
我已经决定了。
그럴 때는 쓰는데 여기 뒤에 이제 목적어가 이렇게 이렇게 내 생각을 말하는 동사로 쓰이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말로 했을 때 결정했어 이러는데도 了를 절대 넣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了는 동작의 완료예요. 과거가 아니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꾸 과거로 생각을 해가지고는 了를 넣는 거거든요. 근데 결정하는 거는 어떤 동작의 완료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어. 또 이것도 그랬습니다. 앞에 지나간 건데 知道 시작. 知道. 나 작년에 그 사실을 알았었는데 에이. 이럴 때요. 꼭 우리나라 사람들은 知道了를 꼭 넣으려 그래요. 작년에 나 그거 알았었었거든. 근데 지금 잊어버, 지금 잊어버렸다 야. 그죠? 그럴 경우 꼭 넣으려 그래요. 음. 근데 작년에 알았었어도 러를 넣지 않습니다. 예, 그냥 작년에 그걸 알았었어 라고 그냥 서술을 할 뿐이지 동작의 완료가 일어나, 일어나는 건 아니어서 그래요. 그러면 어, 나 작년에 그 사실을 알았었어 라고 표현을 해보세요. 我去年知道那个事实 사실. 事实 시작. 事实 시작. 事实 사실이거든요. 음.
事实
事实 시작. 事实 시작. 事实 사실. 음.
事实
去年我知道那个事实。
去年知道那个事实。저 질문 있는데요.
응.
이번에가 这次면은요, 다음번은 下次예요?
응, 응. 그렇지요.
그럼 저번은 지나간 저번은 上次예요?
응. 그렇네요. 오, 그죠? 어, 그런 거 잘 모르겠어요. 그죠? 어. 네. 이거는 우리나라 사람들이면 다 이렇게 의문이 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자, 다음입니다. 어, 부정문이 왜 이렇게 길죠? 부정문일 경우 어, 주어는 아직 A를 하려고 할지 안 하려고 할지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 할지 말지 결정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할 때 쓰겠습니다. 그죠? 그래요. <laughs> 그것까지 미리 생각을 해드려서 요 패턴을 이렇게 还没决定 시작. 还没决定要不要네 하고 나서 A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要不要？
오. 그러니까 나는 내년에 그녀와 결혼을 할지 안 할지 아직 결정하지 않았어. 어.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자, 어디까지 갔던가요? 어, 그죠? 아, 모르면 안 푸면 돼? <laughs> 자,
我还没决定
응,
要不要明年跟他结婚。
응. 그렇죠. 시작. 我还没决定要不要明年跟他结婚 이러시면 되죠.
要번
그죠? 어. 근데 이제 만약에 明年이라는 단어가 없다라고 했을 때 我还没决定要不要跟他结婚 그러면은 뭐예요? 어? 걔, 그녀랑 결혼할지 안 할지 <laughs> 아직 결, 결정을 안 했어. 이런 얘기죠. 그죠? 明年이 빠지니까 좀 심각해지네요, 문제가. 그죠? 그런 경우도 있죠?
<laughs> 어, 여러분들 다음 거 막 준비하느라고 <laughs> 정신이 하나도 없으시군요. <laughs> 자, 준비하셨습니까? 자,
我还没决定要不要春天中国哦中中国
春天去中国
春天呃春春天去中国留留学留学。
留留学。어, 잘하셨습니다. 그죠? 시작. 我还没决定要不要春天去中国留学。 다시 한번 시작. 我还没决定要不要春天去中国留学。 야, 이거 엄청 복잡할 줄 알았는데 우리가 해내네요. 그죠? 음. 한 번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시작. 我还没决定要不要春天去中国留学。 이렇게요.
留学
응, 留学，留学。
留学留学
네, 留 한 다음에 바로 뽀뽀로 들어가야 됩니다. 留学 시작. 留学.
留学。
음.
我还没决定要不要下个月搬家。
시작. 我还没决定要不要下个月搬家. 그죠? 어. 이사는 갈 건데 다음 달에 갈 건지 아닌지가 결정이 안 난 거죠.
我还没决定要不要秋天去美国。
시작. 我还没决定要不要秋天去美国. 자, 최고의 난이도인데요. 자,
我还没决定要不要不要参加这次的汉语考试。
시작. 我还没决定要不要参加这次的汉语考试。 오.